중2 천재 정사열 2과 본문 첫 번째입니다. True Jeans에 관한 내용인데 이 내용을 선생님이 이제 이 본문을 쓸 때 사실 친구들과의 대화라서 막 애슐리, 브라이언 이런 이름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이름을 싹 다 빼고 그냥 본문만 기재를 했어요. 한번 처음부터 같이 봅시다. True Jeans, 이게 막 리바이스 청바지처럼 어떤 메이커예요. 대문자로 쓰잖아. True Jeans. I just love them. 나는 그냥 그게 좋아. Love라는 건 진짜 진짜 좋아하는 걸 love라고 하는 거잖아. 그죠? 뭐를 좋아해요? 그걸 좋아해 라고 했어요. 이거 청바지 하나를 말하는 건데 청바지 하나가 청바지 이렇게 발이 이렇게 두 개 있잖아. 그러니까 진에 꼭 s를 붙여야 돼요. 그리고 이것을 받을 때는 it이 아니라 them으로 받아요. 나는 그 청바지가 정말 좋아. 하지만 I don't have enough money. Enough 하면 충분한이란 뜻이죠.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지 않다. 그거 사고 싶은데 나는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아 라고 말하고 있어요. I just love them, but I don't have enough money. 나는 그 청바지를 정말 정말 좋아해. 하지만 나 그거 살 충분한 돈이 없어 라고 얘기했네요. I'm waiting for a big birthday surprise next Friday. I'm waiting for 하면요. 나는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. Wait for 뭐뭐를 기다리다라는 뜻이죠. 그러면 비동사 플러스 ing니까 뭐뭐 하고 있는 중이겠죠. 뭐 하고 있어요? 나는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. 뭐를요? 큰 생일 깜짝 선물을. 생일이 다음 주인가 봐요. 그죠? Next Friday라고 한 거 보니까 다음 금요일에 정말 놀랄만한 깜짝 선물, 생일 선물을 기다리고 있어 라고 말한 건 뭐예요? 나 이거 살 돈은 없어. 니네가 좀 사줘 라는 거죠. 그죠? 그러면서 뭐라고 했어요? Do you hear me? 내 말 hear 듣고 있니? People 친구들아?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. 너무 뻔뻔하다, 그치? 이거 되게 비싼 청바지 같은데 친구들한테 생일 선물로 사달라고 하고. 아무튼 I don't think I can make it next Friday 라고 어떤 애가 답장을 했어요. 이 말에 대해서. I don't think 나는 생각하지 않아. 나는 은는이가로 끝나면 주어죠. Don't think 생각하지 않는다. 다로 끝나니까 동사죠. 또 I 나는이라는 주어가 나왔고요. Can make it, make it 무슨 뜻이라고 써 있어요? 참석하다. 나는 참석하는 거야. 그죠? 참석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했어요. 내가 참석할 수 없다고? 언제요? Next Friday. 다음 주 금요일 네 생일에 나 참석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다. 하하 이렇게 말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얘기 듣고 뭐 글쓴이가 좀 기분이 좀 그랬겠죠? I will be busy. 나는 바쁠 거야. 왜 바빠요? For my teddy bear's birthday party. 나의 테디베어 생일 파티에 갈 거거든. 그래서 be busy. 바쁘다라는 거예요. 바쁠 예정이거든. 이라고 말했어. 이 친구는 테디베어가 곰돌이 인형인데, 그죠? 곰돌이 인형 생일 파티에 간다? 그 얘기는 뭐예요? 아, 나 네 생일 가기 싫어. 이라고 이렇게 막 비꼬면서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다시 I will be busy for my teddy bear's birthday party. 나의 테디베어 친구 있잖아. 그 테디베어 친구의 생일 파티 때문에 바쁠 것 같아. 라고 말을 했어요. 그 다음 문장 do some chores. Chores. Chores가 뭐예요? 집안일. Get some money. 집안일을 좀 해. Some 약간이죠. 약간 좀 집안일을 해. 그래서 get some money. 약간의 돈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? 얻어. 좀 받아. 돈을 받아. 라는 거예요. 집안일 하면 엄마가 막 설거지하면 500원, 청소하면 1000원 이런 식으로 주면은 그 돈 모아서 네가 원하는 그 true jean 사라는 얘기겠죠. 이 문장은 선생님이 빨간색을 두 개 쳤는데요. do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? 하다. 다로 끝나니까 동사죠? 이렇게 문장의 첫 부분이 동사로 시작하면요. 그건 무슨 문? 명령문이에요. 명령문은 뭐예요? 뭐뭐 해라 라는 말이죠. 즉, 몇 가지 집안일을 좀 해라 라고 명령한 문장이에요. 그 다음 문장. If you raise half the money. 만약에 너가 half는요, 2분의 1, 절반을 말하는 거예요. 그 돈의 절반을 모으면 그 돈의 절반은 뭐예요? 여기서 말하는 true jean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 10만 원이라고 생각해보자. 10만 원의 절반 얼마인가요? 10만 원의 half, 그쵸? 5만 원이죠. 그 돈의 절반인 5만 원 정도를 모으면 raise, 모으다. You can talk to, 너는 말할 수 있다. 누구에게? Your parents, 너희 부모님에게 about the jeans, 그 청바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얘기했어요. 돈 한 푼도 없으면서 엄마 10만 원짜리 청바지 사주세요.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조금의 노력을 보이고, 즉 그 돈, 그 청바지 살 돈을 half, 반을 모은 다음에 너는 너희 부모님께 그 청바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 다음 또 다른 친구가 말하고 있어요. Happy early birthday, Ashley. 애슐리야, 일찍 미리, early가 일찍 미리란 뜻이죠. 미리 생일 축하해. 왜냐면 지난 다음 주 금요일이 생일인데 미리 생일 축하한다고 말한 거죠. I want you to think about true jeans again. 나는 누가, 너가 to think, 생각하기로 원해. 어떻게 생각하기로 원해? 그 true jeans, 네가 사고 싶다는 그 true jeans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했어요. 이런 연두색으로 친 문장은 굉장히 중요한 문장인데 이런 문장은 순서 배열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. 순서 배열이 뭐예요? 단어 같은 거 섞어가지고 순서대로 맞추라는 거니까 잘 기억해주세요. 나는 누가? 너가 그 true jeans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. 좋겠다라는 말이 어디 나왔어요? want라는 거, 그쵸? 원한다 라고 나와있죠?